어, 어 표정이 달라진 것 같은데 언니?
안 돼! 만나면 안 돼! 만나고 싶지 않아! 만나면 안 돼! 만나고 싶지 않아!
요연이 너무 잘했죠?
언니 다음 주에 살살 해주세요.
무슨 소리야? 너 나 안 받을 거잖아.
언니가 뛰어오면 나 쫄아.
드디어.
이제 한, 한 고비.
우리는 에프에이 맞나봐. 에프에이컵에.
이제 한 고비 넘었다, 이제.
진짜 이제 한 고비 넘었다.
갈 길이 많다.
아. 어, 어 표정이 달라진 것 같은데 언니?
만나면 안 돼! 만나고 싶지 않아! 만나면 안 돼! 만나고 싶지 않아!
요연이 너무 잘했죠?
언니 다음 주에 살살 해주세요.
무슨 소리야? 너 나 안 받을 거잖아.
언니가 뛰어오면 나 쫄아.
그러니까 늘었어. 더 많이 늘었던데. 야, 너 뭐야? 깜짝이야.
우와! 우와! 만나기 싫었다. 붙어봐. 언니 핸드폰 날라갔어. 언니 핸드폰, 혜선 언니 핸드폰.
우리 아침에 혜진 선배도 우리 만나가지고 좋은 기운을 줬잖아.
떡도 주셨다면서요.
어, 이거
알고 보니 승리떡이었네.
맞네! 떡 돌리자.
너무 좋아요.
지금도 세트피스에서 조금만 더 침착하게 해야 돼. 왜냐면 지금 지, 진경 지금 진경이가 주기도 전에 서린이가 먼저 움직이고 막 아 저 저 정선이가 먼저 움직이고 이런 게 많단 말이야.
우리 세트피스도 진짜 아, 나 아니, 정선이가 먼저
제가 먼저 움직여야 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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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얘가 좀 보고 있을 때.
아, 오케이 오케이.
코너킥 같은 거는 보고 있을 때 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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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낸 다음에 가랭이로 통과시키라고 했는데 어, 얘가 안 보고 있으면 네가 갑자기 얘가 진경이 널 보면 갑자기 급해져.
더 맞출게요.
음,
어, 그래서 더 천천히.
어, 저는 뭔가 끌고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.
어, 아니야.
마, 맞출게요, 타이밍.
처음에 더 천천히. 중요해 그게.
아 근데 오늘 나한테 진짜 기가 막힌 패스 너무 많이 왔는데 내가 오늘 몸이 너무 느렸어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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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면서 나 되게 슬로우다. <laughs> 이렇게 움직였어. 내가 오늘 문제가 있었어. 많이 있었어. 그러니까 저희가 그 코치님도 계속 그랬는데 전반까지는 좀, 좀 우리 전부 다 정신을 좀 못 차려야 돼.
야, 여기 내, 내가 보면은 이 경기할 때 보면 항상 오히려 요요가 제일 여유가 있어.
맞아.
이 성격인 것 같은데 제가 오히려 쟤는 뭐 그냥 제일 여유가 있어. 들어올 때부터.
아니 얘는 연습 경기보다 훨씬 잘해 실전을.
막 괜히 경기장에 막 선글라스 끼고 오고 뭐하고. 그러니까 니네도 빨간 머리 하던지 막 그냥 노란 머리 하고 나와 경기할 때.
아니 근데 나는 그게 기세가 우리 처음부터 느껴지지 않았어?
요요가 많이 선방했어 그래도.
요요가 진짜 나.
각은.
넌 타고났다.
요요가 사기를 죽였지.
맞아, 맞아.
타고났어. 그러니까 네가 진짜 기가 막히게 나온 거지. 솔직히 일 대일 상황 몇 번 있었어.
맞아, 맞아.
네가 너무 잘 나왔어. 근데 써미도 잘했어.
응.
써미도 경이랑 일 대일 다 요요가
맞아.
그 야신상 골키퍼보다 요요상이 더 잘했을 것 같아. 요요상.
야, 연말에 야신상 받는 거 아니야?
서린이도 생각보다 수비 되게 좀 항상 불안감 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되게 잘해줬고.